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여행 정보를 어, 쉽고 빠르고 또 정확하게 그리고 재미있게 해보려고 하는 여행중개소 이 부장 또 찾아왔습니다. 봄을 넘어서 어, 이제 여름이 예, 무지막지한 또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행중개소에서는 시원한 봄과 여름을 준비하시라고 오늘은 음, 이거는 어, 일부 어, 저기 언론사에서는 나왔는데 아, 이건 또 흔치 않은 정보, 잘 모르시는 정보를 오늘 여행지 정보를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일본이고요. 특히 우리 그 좀 어르신들 좋아하실 수 있고 우리 젊으신 분들도 여기 가시면 끝내주는 어떤 일본의, 일본의 아니라 어떤 어, 우리가 그림 속 명작에서만 보던 그런 곳을 실제 방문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예고를 해드리면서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네, 엄마.
별일 없지?
걱정은 우수여행 상품이잖아.
여기 봐, 여기.
떠난 사람도 떠나 보낸 사람도 모두가 행복한 여행.
멋있지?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을 위한 선택. 우수여행 상품과 함께하세요.
오늘 여행 정보는 어, 일본입니다. 일본, 일본인데 어디냐면 이제 일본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나? 화면에서 어떻게 보이시나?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쳐. 어, 이렇게 있다고 쳐. 이렇게 있으면 이제 요 부분이 이제 도쿄인데 이 남쪽, 남쪽입니다. 남동쪽, 남동쪽에 위치한 일본의 고치현. 고, 한문으로 치면은 어, 높을 고자에다가 알지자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읽기는 고치라고 하는데 일본의 고치현입니다. 여기 가면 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그 저기 인상파 화가 아시죠? 프랑스의 인상파 화가 많이 아실 거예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 한번 우리 또 중고등학교 배우잖아. 미술 시간에. 요즘에도 미술 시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음, 거기 이제 인상파 화가 클로드 모네. 우리가 보통 모네라고 알고 있죠. 모네. 모네. 이제 인상파 양식의 창시자. 뭐 이 정도로 예, 하는데 인상파 양식의 창시자고. 그, 이 모네라면은 이제 뭐 그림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림. 그림이 뭐냐면 그 이게 자, 저희가 유튜브 보신 분들은 그림을 깔아 드릴 건데 이, 거기 풍경을 우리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막 이렇게 그 막 푸르른 푸르른 막 그 막 나무와 막 그게 다 있고 거기 저기 멀리 이렇게 하얀 하얀 구름다리 짧은 구름다리 이렇게 있고 막 있잖아요. 그 그림 아실 거예요. 그게 이제 그 모네의 정원이라는 그 이제 그 작품명이 모네의 정원이 아니라 모네가 그리는 정원, 정원이라는 그림에서 모네의 정원이에요. 여러분들 저, 뭐 첫사랑이 정원이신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아무튼 이제 대한민국의 정원이라는 이름을 가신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아무튼 정원, 가든 이름 정원이 아니라 첫사랑 정원이가 아니라 가든 정원, 예, 그 정원인데, 여기 그 인상파가 그 모네가 그린 저, 그 요, 요 정원이라는 그 작품 속의 배경이 실제 프랑스에도 있지만 이게 일본에 있, 일본에 또 있어요. 똑같아, 똑같아. 똑같이 만들려고 똑같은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똑같아. 정말 똑같아요. 우리 그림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이 어디냐면 이제 그 말씀드린 대로 일본 남동쪽에 위치한, 어, 고치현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고치현. 자, 일단 요 고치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일조 시간이 여, 일, 일 년에 이천 시간, 이천 시간. 그래서 일본에서 가장 많은 일조량이 있어서 청정한 자연지역입니다. 청정한 자연지역. 그래서 산림 면적이 전 그 고치현의 팔십사 퍼센트 정도 된대요. 팔십삼 퍼센트, 팔십사 퍼센트가 다 산림지예요. 그래서 일본이, 일본에서 가장 일 위, 일 위 산림 그거로서. 그래서, 어, 자연과 역사의 지역인 만큼 수질이 일본 전국에서 가장 뛰어난데, 수질. 그다음에 벚꽃 축제가 유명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니오도가왕, 니오도가, 니오도가와, 니오도가와라는 강은 일본 수질 평가 일, 사 년 연속 일 등. 그거 깨끗하단 곳이야. 깨끗하단 곳이고, 일본 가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다음에, 어, 전, 그 벚꽃 유명하고 고치성에서 열리는 가쿠라 공연이랑 그다음에 요사코이 축제도 아주 유명하지요. 그다음에 편백나무 이런 것들이 많고, 그다음에, 어, 어, 이곳에서 나오는 나무가 그렇게 유명하다네. 예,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어, 이와, 이와 같은 자연환경에서 나오는 술이 또 유명하대요. 고치현 술. 그 다음에 뭐 효, 독자적인 효모를 이용해서 뭐 만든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우리는 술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음주 중계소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아무튼 그래서 어떻게 가냐, 어떻게 가냐. 일단 가는 걸 알아야지 또 내가 말씀드릴 게 될 거예요. 어떻게 가냐면, 어, 고치현 같은 경우는 에어 서울 있죠. 에어 서울에서 인천에서 다카마스, 예, 주 오 회. 인천 에어 서울이 일본 인, 그 다카마스라는 곳에 에어, 어, 주 오 회 갑니다. 그래서 요거 이용하시면 되고, 또 다르게 가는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 간사이나 후쿠오카, 후쿠오카 공항에서 경유해서 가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뭐 직항 보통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사십 분? 이십 분인가? 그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이렇게 가실 분들은 그렇게 가시면 되고, 어, 일단 모네와 모네에 대해서 잠깐만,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또 머리 아플까봐 싫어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 또 여행을 가면 또 배워야 돼. 예, 배워야, 이 정도 기본이지. 모네는. 모네랑 또 누구야? 모네, 마네. 마네도 있죠, 마네. 모네, 마네. 어, 한해 마네가 뭘 한해 마네 이게 아니라 무식한 소리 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모네, 또 프랑스의 에두아르 마네, 예, 이렇게 둘 다 인상파, 인상주의, 인상파가 인상주의 양식의 뭐 아버지, 인상주의 아버지 또는 창시자, 뭐 두 분이 왔다 갔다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모네 같은 경우는 빛은 곧 색채다. 어, 뭐 이런 거, 이런 뭐 원칙을 또 끝까지 고수해서 빛, 그 그림에서 이제 빛의 어떤 그런 것들을 잘 빛을 관리한 그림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어, 말년에 그린 그림이 있어요. 수련이라는 작품은 이제 자연에 대한 우주, 우주적인 시선을 보여주는 위대한 걸작으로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 에드와르 마네도 있는데, 모네가 나왔으니까 마네는 잠깐 말씀드리는데, 마네라는 화가도 있어요. 어, 아시는 분들 더 뭐 우리 전문가들도 계실 것 같고, 이거 생략할게요. 자, 여기 고치현에 가면 이 모네의 정원이랑 똑같은 그 어떤 그 뭐지? 딱 있는 정원이 있어요. 요게 그래서 이제 세계에서 딱 두 곳밖에 없다고 보통들 말해. 프랑스 거기, 일본 여기. 자, 자, 이제 딱 볼게요. 여기 이제 그, 어, 바로 고치현, 여기 동부에 위치한, 위치해 있는데, 어디냐면, 어, 기타가와무라, 기타가와무라, 기타가와무라에 세계인이 사랑하는 화가 모네의 정원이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모네의 정원 마루모탄입니다. 공식 정, 명칭 모네의 정원 마루못탄. 예. 프랑스 지베르니에 있는 화가 클로드 모네의 자택 정원을 재현해 놓은 곳으로, 아, 재현한 거구나. 이게 만든 거구나. 나는 그냥 생기지 않았는데 <laughs> 어쩌다 보니 생긴 데 만든 거구나. 재현한 건데, 세계에서 유일하게 모네의 정원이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정식 허가를 받은 곳이랍니다. 정식 허가는 어디서 내줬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뭐 그 모네, 진짜 모네 정원 측에서 뭐 허락을 해줬겠지. 어, 좋아, 너네도 모네 정원 이름 써. 어, 뭐 이렇게 허가를 받은 곳이래요. 근데 일본이 워낙 이런 마케팅을 잘하기 때문에, 예, 아무튼 대단해. 이건 좀 배워야 돼요. 우리나라 관광도. 음. 그래서 모네의 정원에는 모네의 대표적인, 어, 작품이죠. 수련이 피는 물의 정원 또는 장미 아치와 화가의 팔레트를 연상시키는 색의 조화가 아름다운 화단이 가득한 꽃의 정원, 그 다음에 지중해의 풍경을 재현한 빛의 정원, 이렇게 세 가지 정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대요. 아, 뭐냐면 정원이 있는데 세 가지 테마가 있나 보지. 하나는 물의 정원, 음, 그 다음 두 번째가 꽃의 정원, 세 번째가 빛의 정원. 예, 이렇게 첫사랑 정원 아닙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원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 특히 유월 하순. 아, 이제 좀 유월 하순 곧 다가오죠. 자, 유월 하순에서 시월 하순 요 사이에 가시면 모네의 작품에 등장하는 푸른 수련, 예, 요 실제 꽃으로 꽃을 볼 수 있대. 이 작품에 나오는 이 꽃을 실제 가면 있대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인기가 있대. 그래서 모네가 열정을 다해서 그려낸 푸른 수련의 실제 모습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대. 아, 푸른 수련이는 어, 아침에 일찍 피고 점심때에 꽃이 핀대. 야, 이거 화무 십일홍이 아니라 이거 화무 반나절이네. 예. 아, 요, 요걸 보려면 아침 일찍 펴서 점심때 꽃이 지기 때문에 오전에, 오전에, 아, 그러니까 꽃이 지기 전에 가야 돼. 오전에 가서 방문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칠월 중순, 그 다음에 에서 구월경에는 행복을 나르는 푸른 벌, Blue Bee라고 해요. 영어로는 Blue Bee, 푸른 벌인 루리알락꽃벌, 루리알락꽃벌도 만날 수 있대. 아, 벌. 아, 이런 게 있었네. 나 몰랐네. 어, 행복을 나르는 벌이라고 칭하나 보죠. 푸른 벌. 영어로 Blue Bee. 그래서 루리알락 꽃벌도 볼 수 있대요. 이거는 나 잘 모르겠지만 제가 잘 몰라서 하는데 이런 꽃 벌은 안 쏘, 이렇게 막 안 쏘나? 이거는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이게 좀, 이게 좀 그런가 봐지. 그 저기 벌인가 보지. 예. 자, 프랑스 지베르니와 고치 기타가와무라, 이렇게 세계에 단 두 곳밖에 없는 모네의 정원. 자, 이렇게 정원은 어, 다카무라, 다카마스를 경유해야 한다는데, 이제 에어, 에어서울 비행기 타고 다, 아, 다카마스 가서 또 갈아타야 되는 게 있구나. 제가 몰랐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라고 다 아는 게 아니에요. 가끔, 어, 정부 제가 어떻게, 세계 어디 여행, 비행기가 다 아는데 어떻게 하나 나도 봐야지. 자, 인천에서 에어서울 비행기를 타고 다카마스로 간 다음에, 음, 고속버스나 제이알 열차를 타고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달리면 고치에 도착합니다. 예. 아, 그렇구나. 난 그 다카마스에 내려서 좀만 가면 되는지 알았지. 예. 그 다음에, 어, 추천 감상 시기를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세 가지 테마가 있다고 그랬어요. 물의 정원, 꽃의 정원, 빛의 정원. 자, 물의 정원은 오월에서 구월. 요, 요게 이제 수련이 피는 시기래, 시기래요. 그래서 오월에서 구월 물의 정원을 추천을 드리고, 꽃의 정원은요, 사월에서 오월 초 또는 시월에서 십일월 요 사이가 감상하기 좋은 추천 시기고요. 그 다음 빛의 정원 같은 경우는 봄에서 여름, 그러니까 한 사월에서 팔월 정도 요때가, 어, 추천할 수 있는, 어, 저, 아니, 아니, 추천드리는 감상할 수 있는, 아, 감상 추천 시기. 예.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좀 정보를 좀 드릴까요? 어, 가타무라, 아, 가, 아, 기타가와무라 모네 정원은 주소는, 어, 고치현 아키군, 아키군, 어, 키타가와무라노 토모코 천백 번지라고 하네요. 주소도 주소지만 음, 전화번호는 뭐 공팔 일본이겠지? 공팔팔칠 삼이에 일이삼삼. 뭐 요거는 뭐 영업시간, 영업시간은 어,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고요. 입장 마감은 오후 네 시 반까지 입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정기 휴무, 요거 중요해요. 어, 어, 매주 화요일 날 정기적으로 문을 닫고 공휴일인 경우는 영업을 합니다. 화요일이 공휴일인 경우는 영업을 한대요. 자, 어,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는 쉬, 무휴, 쉬지 않는데 항상 열고, 사월에서 유월은 그 다음에 오, 다 대신 오월 십사일만 논대요. 요 날짜 혹시 가실 분들 갔는데 씨, 다 까마서 갔는데 문 닫으면 뭐야? 알아두세요. 사월에서 유월은 쉬지 않지만 오월 십사일에만 쉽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겨울철에는요, 유지하고 관리하는 휴무가 있대요. 그래서 십이월에서 이월 말 한 두 달 반 정도는, 세 달 정도는 쉬고요. 입장료는 성인은 칠백 엔, 어, 소위 초등학생이랑 중학생 정도는 삼백 엔 정도, 그 다음에 미취학 아동은 무료, 그 다음에 현금 지불, 카드 안 됩니다. 일본 잘 카드 안 돼요. 엔화 준비하시고. 자, 입장권은 프랑스 지베르니 모네의 정원 입장권으로 이용 가능. 어머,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여기, 여기 가서 표를 구해도 되는데, 그 프랑스에 진짜 그 모네의 정원 있잖아요. 지베르니 모네의 정원. 입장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여기 일본 여기 모네의 정원 여기도 그 표가 꼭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럴 경우는 드물겠지만 아, 알아두시면 어, 좋겠네요. 예. 자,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천에서 그 에어서울 비행기 타고 다카마스로 가서 뭐 고속버스나 제이알 타고 한 시간 사십, 사십 분 정도 가면 되는데, 이건 이제 거리를 말씀드린 거고, 어, 요거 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무슨 뭐 렌트카 가실 분도 있고 버스 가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자, 고치 고속도로 난코쿠 아이씨에서 자동차로 약 칠십 분, 고치 료마 공항에서 자동차로 육십 분, 그 다음에 도사 쿠로시오 철도 나, 나하리역에서 버스로 약 십 분, 제이알 고치역에서 약 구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고요. 노선 버스, 뭐 근데 렌트 가실 분들은 렌트카 치면은 그 내비에 치면 나오니까 뭐 그거 하시면 될 것 같고, 노선 버스가 있나 봐요. 노선 버스 있는데 뭐냐면 노선 버스 회사는 도사덴 교통의 여 버스인데, 어, 하리야마바시에서 출발해서 아키 영업소를 경유하고 나하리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구십 분 정도 걸린대요. 어, 도라센 교통버스를 타고 하리야마바시에서 출발해서 아키 영업소를 경유해서 나하리역에 내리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내리셔서 키타가와무라 촌형 버스로 갈아타면 한 십 분 정도면 도착한대요. 홈페이지 말씀드릴게요. 홈페이지 주소 따따따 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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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제이엠오엔이티 점 제이피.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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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제이모네 점 제이피, 케이제이엠오엔이티 점 제이피입니다. 홈페이지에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자막 깔아드리고요. 어, 팟캐스트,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한테도 요 내용 소개, 그 우리 이번 그 요, 요거, 음, 방송분 그, 그 공지나 그 있잖아요. 그 해당되는 그 안내 그 내용에다가 제가 어, 친절하게, 아, 올려드릴 테니까, 제가 요게 조금 아쉬운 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사진을 올리기 때문에 아, 감탄할 만한데, 항상 이게 제가 아쉽고 죄송하네요. 우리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은 소리로만 들어야 되니까. 근데 모네 정원, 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거랑 똑같이 있는 거구나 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고, 혹시 또 좀 귀찮으실 수도 있겠지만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유튜브 여행중개소 치셔, 치시면 제가 영상 그 저기 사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어, 한번 참고하셔서, 어, 여행 이쪽 혹시 계획 있으신 분들, 아니면 또 이런 것을 한번 정말 보고 싶다. 특히 우리 제가 요거를 기사로 썼었는데요. 며칠 전에 썼는데 그 이제 기사 댓글 중에 어 제가 아시는 분이에요. 무슨 여행사 사장님인데 어 연세가 어 한 오십 대 이상 되세요. 근데 이런 분 여성분이신데 어, 어우, 정말 가보고 싶다는 댓글을 또 남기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연령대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젊으신 분들도 뭐 좋아하실 것 같고, 또 가서 그림 현장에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내가 모르겠어. 유화는 모르겠는데 수채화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잠깐 이렇게 습작 정도로 그런 것도 괜-, 경험 괜찮을 것 같고, 요즘에는 여행 트렌드가 패키지를 또 떠나서 각자의 특성, 관심 있는 분야의 경험 여행, 가서 체험하는 여행이 또 이렇게 테마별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의 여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가서, 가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꼭 가보고 싶습니다. 근데 저 징크스가 생겼네요. 여행중개소를 하면서부터 미리 저의 여행중개소에서 방송을 제가 갔다 왔건 안 갔다 왔건, 행여나 안 갔다 온 것도 제가 방송을 미리 하잖아요. 그러면 꼭 그쪽 출장이 잡히는데, 잡히더라고. 이번에도, 저번에도 그 뭐 몇 군데 그런 것도 저희가 얼마 전에 좀 출장을 갔다 왔는데, 이, 그런 징크스, 그건 징크스가 아니죠. 예, 부정적인 건, 징크스는 부정적인 거라는데, 이 긍정적인 거는 징크스가 아닌데 그 용어를 까먹었는데 그런 게 있대요. 예, 그런 게 있나 봐. 또 최근에는 또 크루즈가 많이 또 출장이 섭외가 들어와서 크루즈를 많이 가는데, 제가 얼마 전에 군군제 그 뭐 그 일본 갔다가 블라디보스톡 갔다가 속초 온 그 크루즈 탔는데, 제가 또 다음 달에 또 좀 멀리 가서 더 큰 기존에 탔던 것보다 한 네다섯 배 더 큰 크루즈 지금 출장이 잡혀 있는데, 제가 그거 또 한번 좀 해드릴게요. 크루즈 이제 그럼 크루즈만 이제 한 세 번째 당하게 되는데, 아무튼 그것도 다르니까, 실내가 또 다르니까 그것도 타고 갈 때 제가 특집 방송을 또 한번 해드릴 테니까 계속 꾸준히 저희 여행중계소 사랑해 주십시오. 저 여행중개소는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음, 카카오 티비에서 보고 들으실 수 있고요. 구독, 알람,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